자, 요거 잠깐만. <clears throat> 사실 예제 만들면서 귀찮아서 안 넣었던 건데 이거를 짚어내갖고 어떤 상황인지 보여드릴게요. 자, 다 입력하고 회원가입 눌렀더니 중복검사 진행하래. 그래서 중복검사 눌렀어. 사용할 수 없대요. 그럼 중복된 거잖아. 그치? 중복이 된 거야. 그래서 중복이 안 되는 아이디를 넣었어. 자, 사용 가능한 아이디라고 떴죠? 그럼 이제 이메일 중복 검사를 일단 얘, 얘는 넘어간 거죠. 여기서 값을 고쳐버리면 아까 중복된 걸로. 그럼 넘어가지. 이런 보안상의 허점이 있어요. 지금 코드가. 음, 그걸 지금 짚어내갖고. 일단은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요. 어, 여기 view에서 아무리 중복 검사를 해도요. 나중에 컨트롤러에서 가입 처리할 때 중복 검사 또 한번 해줘야 돼. 근본적인 해결책은 컨트롤러에서 중복 검사 해결해 주는 거고, 지금 여기서는 이거 해결하려면 user 아이디랑 이메일이죠. 자, 이거는 document 점 query selector sharp user id underbar로 했어. 빼기로 했어. underbar로 했구나. user id 점 add event listener change. 여기서 id 값이 바뀌면 다시 n으로 돌려야죠. 아까 id 중복 검사를 했을 때 id 중복 검사 통과하면은 여기 값을 y로 바꿔라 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뭔가 값이 바뀌면은 다시 y로 되돌려야 돼. 근데 이것도 지금 까리해서 좀 해볼게요. 일단 스크립트가 들어갔는지만 봅시다. 체인지. 아, 그러고 보니까 비밀번호 확인 필드도 안 넣었다. 그것도 넣어야겠네.
아이디 중복 검사 수행하세요. 사용 가능한 아이디입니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이제 확인 버튼 누르면 이게 Y로 바뀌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면 이제 넘어가잖아요. 이메일 중복 검사로. 여기서 이제 내가 키보드로 값을 바꾸면 여기 다시 Y로 되돌려줘야지. 중복 검사 다시 하라고. 이것까지 들어가는 게 맞기는 해요. 꼼꼼하게 하면은 한도 끝도 없어. 여기 밑에 또 이메일이 됐을 때 이메일 체크. 요거 두 개.
메시지가 나와야 되는데 메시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자, 요거는 얼마 안 되니까 지금 화면에서 보고 코딩하시면 될 것 같아요.